안녕하세요, 내집장만티비 임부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 나와 있고요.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생활권이 굉장히 조용하고 초중고는 도보 십 분이면 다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어서 생활권이 좋고 근처에 편의점, 마트 다 있어서 이 부분도 아주 좋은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일단 내부 인테리어가 굉장히 모던하고 이쁘게 되어져 있고요. 완전 하이, 화이트 톤이 아니고 자, 이런 식으로 자, 우드 톤도 이렇게 섞여 있어요. 근데 이게 뭐 촌스러운 그런 색깔이 아니고 굉장히 이쁜 그런 우아한 우드 톤이어서 그 부분도 이 집에 대한 중요 포인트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현관부터 시작할게요. 자, 여기는 현관이고요. 자, 보시면은 자, 키 큰 장으로 세 칸 되어 있다고 보실 수도 있어요. 자, 그런데 가운데 허리 선반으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여기다가 구두주거 아니면은 자주 갖고 나가시는 물품들 여기다가 놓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. 이 밑에는 이렇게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자주 신는 신발, 앵클 부츠 이런 거 놓기도 편하게 되어 있고요. 자, 중문은 이쪽 공간이 넓기 때문에 미닫이가 아니고 여닫이도 충분히 설치가 가능한 그런 현장입니다. 여기는 주방과 거실 분리형 구조지만은 약간 좀 대면형 느낌으로 같이 쓰실 수 있는 그런 현장이고요. 자, 거실과 각 방의 사이즈 띄워드리니까 같이 보시면서 이 집 가구 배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위쪽 보시면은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자, 위쪽 보시면 여기는 라인 조명이 아니고 마그네틱 조명입니다. 굉장히 비싼 제품 중에 하나고, 자, 만약에 여기다가 나는 더 광량을 많게 하고 싶어 그러시면은 이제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셔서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은 더 밝게도 사용 가능합니다. 자, 이쪽 보시면은 이쪽 아트 월 자리입니다. 아트 월 자리에 이제 우드톤으로 되어져 있는 점이 아주 포인트고 굉장히 차분하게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. 이쪽 같은 경우는 소파 사 인용 들어가는 사이즈로 나와 있어서 이 부분도 괜찮은 것 같고요. 주방 한번 볼게요. 자, 주방 같은 경우는 자, 이런 식으로 기역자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조리대 겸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 부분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. 밑에 보시면은 하부장 그리고 상부장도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수납 공간 넉넉한 거 볼 수가 있고요. 특히나 주방 같은 경우 그냥 화이트 톤이 아니고 약간 좀 스톤 계열 느낌 나게끔 이렇게 또 되어져 있는 것도 좋습니다. 자, 여기는 양문형 냉장고 두 대 아니면 비스포크 삼 단 냉장고 놓으시면 될 법한 사이즈고요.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 여기다가 따로 만들어 놓은 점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쪽 보시면은 이렇게 충전기 할 수 있게끔도 되어 있고요. 자, 그러면 각 방들 보여드릴게요. 자, 특히나 이 문을 닫으면은 자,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방이 완전 숨겨진 것 같이도 보여지네요. 안쪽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여기 사이즈 같이 한번 보시고요. 자, 위쪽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, 여기는 부부욕실입니다. 부부욕실 젠다이 시공, 그 다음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, 그 다음에 세면대, 양변기, 수납장 이렇게 시공되어 있어요. 자, 맞은편에는 이렇게 메인 욕실인데요. 메인 욕실 보고 두 번째 방, 세 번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메인 욕실인데 아까 안방 욕실이랑 톤이 좀 많이 다릅니다. 색상도 달라서 좀 재밌고요, 집이. 자, 세면대 있고 양변기 있고 젠다이 시공, 수납장, 샤워부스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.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째 방인데요. 두 번째 방도 사이즈 나쁘지 않게 잘 나와 있고, 특히나 이쪽으로 이렇게 베란다가 있는데요. 베란다 자체 보시면은 수전 두 개가 있고요. 그리고 환기창도 있어서 이 부분도 좋은 것 같습니다. 베란다 사이즈는 보통 타일 네 장이 들었는데 네 장 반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다른 집보다 조금은 더 넓은 편이고요. 자, 여기는 세 번째 방인데요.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사이즈 나쁘지 않게 잘 나와 있습니다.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자녀분들 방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늘 안산시 상록구 부곡동에 있는 신축빌라 현장이고요. 굉장히 우아한 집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. 특히나 이쪽 같은 경우는 따로 선반 같은 거 짜셔서 수납 공간 더 확보도 할 수가 있고요. 자, 이 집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우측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이 집 외에도 다른 집들 저희 채널 들어오시면 더 많이 있으니까 시청하셔서 같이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